지난 두 시즌 동안 미스터 트롯은 대한민국 전역을 뜨겁게 달구며 트로트의 새로운 르네상스를 열었다. 하지만 이번 미스터트롯 삼의 귀환은 단순한 인기 프로그램의 재등장이 아니다. 새로운 룰, 세대 초월 대결이라는 도전적인 설정은 기대와 동시에 의문을 자아낸다. 특히 나이 제한 폐지라는 규정 변경은 단순한 룰 이상의 깊은 상징성을 담고 있다. 이는 과연 트로트의 대중성과 다양성을 끌어올리는 혁신적 시도가 될 것인가, 아니면 세대 간 갈등과 조화 실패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는가? 미스터트롯 삼 제작진은 나이에 상관없이 진정한 트로트의 진수를 보여줄 무대를 만들겠다는 포부를 밝혔다. 이는 기존의 전통적 트로트 이미지와 현대적 트렌드를 조화시키려는 시도로 보인다. 전문가들은 이에 대해 다음과 같이 평가한다. 음악평론가 김준호는 세대를 넘나드는 대결은 트로트가 가진 감성의 보편성을 재조명할 기회다라고 말했다. 반면 문화학자 이수연은 나이 제한 폐지로 인한 세대 간 갈등은 무대 위뿐 아니라 팬덤 간의 갈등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크다고 우려를 표했다. 새로운 룰이 혁신적이긴 하지만 이는 기존 팬층과의 충돌을 야기할 가능성도 있다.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이 선호하는 트로트 스타일이 근본적으로 다르기 때문이다. 트로트는 원래부터 세대 간 연결고리 역할을 해왔다. 하지만 세대 초월이라는 주제가 대결 구도로 설정되었을 때 관객의 감정은 서로 다른 방향으로 분열될 수 있다. 젊은 참가자들은 현대적 리듬과 감각적인 무대로 자신들만의 트로트를 보여줄 것이다. 반면 중장년 참가자들은 전통적인 감성과 깊이 있는 무대를 준비할 가능성이 높다. 그렇다면 이 대결은 조화를 이룰 것인가, 아니면 충돌을 일으킬 것인가? 전문가들은 결국 심사 기준의 공정성과 프로그램의 편집 방향이 관건이라고 입을 모은다. 프로그램 제작진이 트로트의 본질과 세대 간 조화를 얼마나 설득력 있게 연출하느냐가 핵심이라는 것이다. 이번 시즌의 가장 큰 화두는 단순히 우승자를 찾는 것을 넘어 트로트의 미래를 새롭게 정의하려는 시도에 있다. 미스터트롯 삼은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벗어나 세대 간 이해와 감동을 선사하는 무대가 될 가능성이 있다. 하지만 프로그램의 성공 여부는 다음의 요소에 크게 좌우될 것이다. 음악의 다양성. 참가자들이 얼마나 다양한 스타일의 트로트를 선보일 것인가? 공정한 평가. 세대 간 대결 구도에서 심사위원과 관객 투표가 얼마나 균형 잡힌 평가를 할 것인가? 감정의 몰입도. 시청자들에게 각 세대의 트로트가 주는 고유한 감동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전달할 것인가? 긍정적 전망.
음악평론가 김수현은 이 대회는 트로트가 단순한 장르가 아닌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문화적 플랫폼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준다고 강조했다. 부정적 전망. 반면 트로트 연구가 박진욱은 세대 초월 대결이라는 컨셉이 단순히 화제성을 위해 기획된 것이 아니라면 프로그램의 지속성과 깊이를 고려해야 한다고 경고했다. 미스터트롯 삼은 단순히 또 하나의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이 아니다. 이번 시즌은 나이 제한 폐지라는 파격적 규칙 변경으로 트로트 역사의 새로운 페이지를 쓰겠다는 야심찬 도전에 나섰다. 이는 트로트라는 음악 장르가 가진 대중적 가능성을 넘어 세대를 초월한 문화적 소통의 장을 열겠다는 메시지를 내포하고 있다. 하지만 이러한 시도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프로그램 제작진과 참가자들이 대중성과 깊이 사이에서 절묘한 균형을 맞춰야 할 필요가 있다. 과연 미스터트롯 삼은 성공적인 혁신의 모델이 될 수 있을까? 아니면 지나친 도전으로 인해 불협화음을 낳게 될까? 미스터트롯 삼의 가장 큰 특징은 세대 간 하모니를 추구한다는 점이다. 나이에 구애받지 않고 트로트를 사랑하는 누구나 도전할 수 있다는 이 규칙은 한편으로는 모두를 포용하는 장이 될 수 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각 세대의 음악적 정체성과 선호가 충돌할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다. 젊은 참가자들은 트로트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여 새로운 스타일을 선보일 가능성이 크다. 이러한 시도는 기존 트로트 팬들에게는 신선한 충격을 줄 수 있지만 일부 중장년층에게는 트로트다움이 부족하다는 비판을 받을 수도 있다. 반대로 중장년층 참가자들은 트로트의 전통성과 깊이를 강조한 무대를 선보일 가능성이 높다. 이는 트로트의 본질을 고수한다는 점에서 긍정적이지만 젊은 세대에게는 다소 진부하게 느껴질 위험도 있다. 따라서 미스터트롯 삼이 진정한 세대 간 하모니를 이루기 위해서는 단순한 대결 구도를 넘어 각 세대의 장점을 융합하는 방식을 고민해야 할 것이다. 나이 제한 폐지는 단순히 참가자들의 연령폭을 넓히는 것 이상의 상징성을 지닌다. 이는 트로트가 특정 세대만의 음악이 아니라 모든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 장르로 자리 잡았음을 보여주는 선언과도 같다. 하지만 이 규칙 변경이 가져올 함정도 존재한다. 다양한 연령대의 참가자가 트로트의 풍부한 감성과 다양성을 보여줄 수 있다. 세대 간 교류를 통해 관객들이 각기 다른 삶의 이야기를 듣고 공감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지나치게 다양한 연령대의 참가자들이 심사와 평가에서 공정성을 확보하기 어려운 환경을 만들 수 있다. 나이에 따른 음악적 성숙도나 무대 매너의 차이가 오히려 갈등 요소로 작용할 가능성도 있다.
따라서 제작진은 이러한 함정을 사전에 인지하고 공정하고 균형 잡힌 심사 기준을 마련해야 한다. 미스터트롯 삼의 성공 여부는 단순히 참가자들의 역량에 달려있지 않다. 프로그램 제작진의 기획과 연출이 얼마나 설득력 있고 감동적인 이야기를 만들어내느냐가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 제작진은 세대 간 대결 구도를 부각시키는 것에 초점을 맞추기보다 각 세대가 함께 협업하거나 서로의 음악적 특징을 존중하며 발전하는 과정을 보여줘야 한다. 심사위원회 구성 역시 중요하다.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을 아우를 수 있는 다양한 배경을 가진 심사위원단이 필요하다. 또한 관객 투표 역시 연령대별로 균형 있게 반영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해야 한다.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을 넘어 참가자들의 삶과 음악적 여정을 조명하는 스토리텔링이 필요하다. 관객들은 단순히 누가 더 잘 노래하는지를 넘어 각 참가자의 이야기에 감동하며 몰입하게 된다. 미스터트롯 삼은 단순히 시즌 삼의 성공 여부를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에 대한 중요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다. 이번 시즌은 트로트를 사랑하는 다양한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무대를 통해 트로트의 대중적 입지를 더욱 강화할 기회를 제공한다. 트로트의 진화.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통해 트로트가 단순히 과거의 음악이 아닌 지금도 새롭게 변화하고 있다는 사실을 증명할 수 있다. 세대 간 교류를 통해 트로트가 단순히 음악적 장르를 넘어 세대와 세대를 연결하는 문화적 다리 역할을 할 수 있음을 보여준다. 관객은 단순한 시청자가 아니다. 이번 시즌에서 관객은 트로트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는 중요한 주체로 자리 잡는다. 다양한 세대의 관객이 자신의 음악적 취향과 감동을 투표를 통해 표현함으로써 프로그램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 관객 역시 기존의 선입견에서 벗어나 각 세대가 선보이는 다양한 트로트 스타일을 열린 마음으로 수용할 필요가 있다. 미스터트롯 삼은 도전과 위험이 공존하는 기로에 서 있다. 나이 제한 폐지와 세대 간 대결이라는 파격적인 시도는 분명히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것이다. 하지만 이러한 혁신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제작진, 참가자, 그리고 관객 모두가 함께 노력해야 한다. 대한민국이 사랑하는 트로트의 다음 페이지를 쓰는 순간이 다가왔다. 그 무대 위에서 펼쳐질 감동과 반전의 이야기가 과연 어떤 모습일지 모두가 숨죽이며 기다리고 있다. 트로트 열풍의 진정한 혁명은 이제 시작이다. 미스터트롯 삼, 그 도전의 끝은 무엇일까? 우리는 그 답을 무대 위에서 찾게 될 것이다.
미스터트롯 삼의 첫 포스터 공개와 더불어 나이 제한 폐지라는 충격적인 발표는 팬들과 언론 모두에게 큰 화제를 몰고 왔다. 기존 시즌들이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던 만큼 이번 시즌에 대한 기대감은 이미 최고조에 달해 있었지만 예상치 못한 새로운 룰과 세대 초월이라는 파격적인 콘셉트는 예상치 못한 반응들을 이끌어냈다. 오랜 시간 동안 트로트를 사랑해온 중장년층 팬들은 더 넓은 세대가 트로트의 매력을 느낄 기회를 가질 수 있어 좋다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특히 나이 제한 폐지가 가져올 다양한 참가자들의 이야기와 무대를 기다리는 이들이 많았다. 팬 A씨 트로트는 우리의 삶을 노래하는 장르입니다. 젊은 세대도 트로트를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다면 더 풍성한 감동을 줄 거라고 믿어요. 반면 기존 시즌을 열렬히 응원했던 일부 팬들은 새로운 룰이 트로트의 정체성을 흐릴 수도 있다며 걱정을 표했다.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과 깊이가 현대적인 스타일에 밀릴까 우려하는 것이다. 팬 비씨 트로트는 그 깊은 감정이 매력인데 젊은 세대가 참여하면서 가벼워지진 않을까 걱정이에요. 그래도 새로운 시도는 흥미롭네요. 언론은 이번 미스터트롯 삼의 시도를 트로트의 진정한 대중화를 위한 혁신적인 실험으로 평가했다. 특히 미스터 트롯이 단순히 특정 세대의 오락 프로그램이 아닌 세대 간 공감과 소통의 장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에 주목했다. 언론 A사 나이 제한 폐지는 트로트가 가진 포용성과 다양성을 보여주는 기회다. 이는 트로트가 과거에 머물지 않고 현재와 미래로 나아가고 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반면 일부 언론은 이번 시도가 지나치게 대중적 화제성에 의존하려는 것이 아닌지 우려를 표했다. 나이 제한 폐지가 오히려 심사 기준의 모호함이나 세대 간 갈등을 야기할 수 있다는 점을 지적하며 이러한 변수들이 프로그램의 질적 완성도를 해칠 수 있다고 분석했다. 언론 비사 세대 간 하모니를 이루는 것은 이상적이지만 현실적으로는 참가자와 팬덤 간의 갈등을 초래할 위험이 크다. 제작진이 이러한 도전에 대해 얼마나 준비되어 있는지가 관건이다.